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오늘은 뭔가 이렇게 와인이랑 과일이랑 함께 이렇게 영상에 등장을 했는데요. 오늘은 스페인에서 유명한 샹그리아, Tinto de Verano, 그리고 Calimocho라는 스페인 세 가지 유명한 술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사실 저는 와인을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그 레드 와인은 사실은 먹지를 않아요. 저는 이제 화이트 와인을 엄청 엄청 좋아해서 화이트 와인만 마시는데 이번 추석 때 이제 와인이 선물로 들어왔는데 레드 와인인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족들도 잘 와인을 마시지 않는 편이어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또 레드 와인으로 만든 칵테일은 또 조금 먹긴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와인을 이용을 해서 과일을 사다가 어, 쌍그리아랑 뭐 다른 거 와인이 들어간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어, 만들어 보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이제 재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제 세 가지를 만들어 볼 건데요. 쌍그리아라고 하는 거를 이제 여기 큰 병에 만들어 볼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into de Verano, 여기 Calimocho 이 순서대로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시작을 하기 전에 이 세 가지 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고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그리아라고 하는 술을 한국 분들이 가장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사실 이제 한국에서는 샹그리아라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정확한 발음이 이제 산그리아 이거거든요. 아마 이제 스페인에 한 번 정도 여행을 가셨다 하신 분들은 쌍그리아를 거기서 이제 맛보시고 너무 반해가지고 한국에서도 계속 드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쌍그리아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레드 와인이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과일, 어, 특히 시트러스 계열의 과일이 들어가서 약간 숙성을 한 다음에 탄산수를 조금 넣어서 먹는 그런 스페인 술인데요. 스페인어에 sangre라고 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피라는 의미인데, 그래서 이제 붉은 빛을 띈다라고 해서 sangre라는 단어에서 비롯된 말인데요. 그렇긴 하지만 이제 화이트 와인으로도 이제 쌍그리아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화이트 와인으로 만든 쌍그리아는 Sangría blanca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저처럼 레드 와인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화이트 와인으로 된 쌍그리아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선 오늘은 레드 와인이 있으니까 레드 와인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 게 Tinto de Verano라고 하는 술인데요. 이것도 쌍그리아와 마찬가지로 레드 와인이 들어갑니다. 근데 레드 와인에다가 이제 레몬 맛이 나는 탄산음료를 섞어서 얼음을 넣고 먹는 음료거든요. 어, 근데 이제 스페인에서는 사실은 casera라고 하는 그 탄산음료 같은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레몬 맛이 나는 탄산 소다수? 탄산음료? 그런 건데, 그래서 저는 스페인에 있을 때 그 casera를 사다가 와인에 섞어서 Tinto de Verano 만들어 먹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맥주랑 섞으면 또 clara라고 하는 레몬 맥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또 레몬 맥주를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한국에서는 이제 까세라를 구할 수가 없어가지고 어 제가 이제 스프라이트로 대체를 하려고 스프라이트를 넣고 레몬즙을 조금 추가를 하고 Tinto de Verano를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Tinto de Verano라고 하는 거는 이제 tinto가 레드 와인을 의미하거든요. Verano라는 단어는 여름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 여름이라는 뜻이어서 결국 Tinto de Verano 하면 여름에 마시는 레드 와인, 이 정도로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레드 와인에다가 약간 상큼하고 청량감이 있는 레몬 맛이 나는 탄산수를 섞어서 이렇게 뭔가 여름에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음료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Calimocho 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티비에 봤는데 그 멕시코 분이신 크리스티안이라고 하시는 분이 Calimocho를 만들어서 먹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보고 아, 나도 스페인에 있을 때 가끔 저거를 먹었는데 라고 이제 그걸 보면서 추-, 약간 추억이 생각이 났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Calimocho는 기본적으로 레드 와인에다가 콜라, 콜라를 섞은 음료고요. 스페인뿐만 아니라 다른 중남미 국가에서도 이제 많이 마시는 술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스페인 술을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샹그리아 같은 경우는 좀 숙성을 좀 해야 돼서 먼저 이거를 만들어서 놓고, 제가 내일 이제 사촌 언니랑 야외로 좀 놀러를 가는데 그때 가지고 가서 한번 맛을 보려고 합니다. 나머지 Tinto de Verano랑 Calimocho는 바로 마실 수 있어서 오늘은 이거 두 개만 이제 바로 맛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과일을 제가 세척을 미리 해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라서 얼른 상그리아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직 상그리아를 드셔보지 않으신 분들 중에서 이제 와인을 꺼려 하셔서, 어, 안 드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실제로 제 주변에도 이제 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에게 이제 추천을 해줬는데, 어, 상그리아는 되게 잘 드시더라고요. 이게 과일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술 맛이 좀 덜 나고 그런 게 특징적이어서 잘 드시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와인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그리아는 한번 드셔보시면, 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레몬 세 개, 그리고 귤 다섯 개, 그리고 사과 한 개 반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고요. 뭔가 좀 <laughs> 많이, 너무 많이 했나? 어, 싶은데, 어, 우선은 넣어보면서 양을 조절해서 너무 많으면 조금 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자른 과일들을 먼저 넣으려고 하고요. 어, 이거 Youtube 같은 데 찾아보니까 넣는 양은 본인의 이제 약간 취향껏 넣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저의 취향껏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통이 좀 와인 양에 비해서 와인 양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제가 일 점 이 리터짜리 이게 사실 그 소주 넣어가지고 과실주 만드는 건데 이거를 샀는데 좀 클 것 같아요. 우선 양을 좀 조절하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레몬 그 맛을 엄청 좋아해가지고 어, 근데 더, 더 넣으면 약간 저밖에 못 먹을 것 같아서 레몬은 이 정도만 넣고요. 그리고 다른 데서 보니까 자몽도 넣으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저도 자몽 넣고 싶었는데 동네 마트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몽은 어, 술이 들어갈까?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뭔가 알갱이 같은 게 많은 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했는데 거의 술 들어갈 자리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사이사이 다 들어가겠죠? 그러면 아니 근데 다른 영상에도 거의 이렇게 꽉 채워서 <laughs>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저도 약간 그런, 그런 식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이 와인도 이제 스페인 와인인데 어, 여기 둘세라고 해서 좀 약간 단 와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맛보지는 않았으나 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도 약간 달게 먹는 게 맛있겠죠? 이걸 <laughs> 너무 많이 제가 처음 만들어봐가지고 음, 우선은 이 상태로 와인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과일이 다 안 잠길 것 같아요. 문제는 국자로 다시 퍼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는 소리가. 남은 자리에도 꽉꽉 한번 채워서. 실제로 스페인에서 산그리아 파는데 과일을 진짜 조금 주는 데가 있고 그 가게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어디서 이게 완제품도 팔아요. 그래서 뭔가 완제품을 주는 듯한 맛이 나는 데도 있거든요. 스페인에서 만약 가서 상그리아를 먹고 싶으시다 하면 그 약간 메인 광장 같은 데 있는 식당 있잖아요. 그런 데는 사실 약간 풍경값, 뭐 광장값 그런 게 있거든요. 뭐 골목골목에 있는데 오히려 그런 데 이제 직접 만드시는 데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약간 인생 상그리아를 먹었던 데가 론다거든요. 스페인에 이제 론다라는 데가 이제 남부에 있는데 거기 이제 main street 말고 그 위에서 이제 아래 내려가면 되게 약간 마을 주민들만 있는 그런 곳이 있어요. 트립어드바이저에서 찾아가지고 사촌 언니랑 이모랑 이제 동생이랑 거기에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수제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너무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음식도 진짜 맛있었고 상그리아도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곳을 잘 찾아가지고 가면 진짜 진짜 맛있는 상그리아를 맛보실 수 있고요. 광장 이런 데서는 여유를 즐기는 값으로 내시고 맛있는 데는 이렇게 골목골목 찾아가지고 직접 드셔보시는 거를 진짜 추천드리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뚜껑도 거의 안, 안 닫힐 것 같은데? 어, 이거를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이게 한 병이 더 있거든요. 그건 이제 세미둘세라고 해서 좀 더 덜 단 건데 그걸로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집에 지금 먹다 남은 화이트 와인이 있는데 나중에 진짜 괜찮으면 화이트 와인으로도 한번 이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음, 얘는 됐고 어, 이제 Calimocho랑 Tinto de Verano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얼음이랑 어, 레몬즙을 조금 더 추가하려고 가지고 왔고요. 우선 큰 컵에다가 우선 Tinto de Verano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이제 얼음을 넣고요. 어? 이 정도 넣고 그다음에 스프라이트를 이렇게 넣어줬고, 그 다음에 레몬 맛이 거의 없어서 레몬즙을 각자 자기 취향에 따라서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레몬 남은 아까 조각도 이렇게 몇 개 넣어주려고 합니다. 진짜 간단하게 Tinto de Verano가 완성이 됐고요. 우선은 살짝 레몬이 뭔가 좀 스며드는 동안 Calimocho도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대일 정도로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선 일 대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레몬은 저는 제 취향에 맞춰서 많이 넣고요.
음, 맛있어요. 근데 와인 맛이 그렇게 너무 많이 나, 와인 맛이 그렇게 강하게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냥 약간 음료? 음료 같은 맛이 나요. 음료고. 그래서 이거 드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샹그리아도 그렇고 맛있어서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막 취기가 올라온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진짜 술 맛이 거의 안 나서 진짜 와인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완전 완전 좋아할 맛이고요. 그리고 Calimocho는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내가 잘못 만들었나? 제가 좀 콜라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와인을 좀 더 추가해야겠다. 콜라 맛이 좀 많이 나서 콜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즐겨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스페인에서 유명한 샹그리아랑 Tinto de Verano 그리고 Calimocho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어, 생각보다 되게 만들기도 쉬우니까 그동안 마시지 않고 냅뒀던 와인이 있다면 한번 만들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